67년 11월이 되자 강력한 몬순이 북베트남 전역을 뒤덮었으며 세찬 비바람을 동반한 짙은 구름으로 미군의 항공작전은 크게 위축됩니다. 북베트남군은 미군의 맹폭에 노출되면서 큰 피해가 발생했던 비행장들을 복구하는 데 전력을 집중했으며 불과 며칠 만에 푸갱 공군기지를 비롯한 주요 비행장의 활주로들은 미그기들을 운용할 수 있을 정도로 복구됩니다. 악천후로 인해서 항공작전이 불가능해지자 미 공군은 EB-66 전자전기의 레이더를 활용한 코만도 네일 전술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 폭격 전술은 구름 위쪽에서 EB-66 전자전기가 레이더로 목표물을 탐지하고 공격 명령을 내리며 썬더치프나 팬텀이 일제히 폭탄을 투하하는 방법이었지만 목표물을 명중시킬 가능성은 낮은 편이었습니다. 북베트남 방공군은 구름 위에서 폭탄을 투하하는 이 미군기들을 잡고 싶어 했지만 대공포화가 미치지 못하는 높은 고도에서 강력한 ECM jamming을 실시하며 SAM의 방송 레이더를 교란했기 때문에 골치를 썩고 있었죠. 하지만 비행장이 복구되면서 미그-21이 활동을 시작하자 상황은 역전됩니다. 몬순이 몰고 온 악천후가 지속되자 미군은 비행장 공습을 포기했으며 미그-21은 집요하게 날아올라 매복 전술을 시도합니다. 11월 7일 드디어 코만도 네일 편대의 썬더치프 한 대가 아톨 미사일에 맞아 격추되었으며 다음 날에는 팬텀 한 대가 추가로 격추됩니다. 공격을 마친 미그-21은 짙은 구름 아래로 사라져버렸으므로 미그-21의 저공 매복 전술은 더 위협적이었으며 여전히 미 공군은 적절한 대응 방법을 찾아내지 못하고 있었죠. 더구나 미그-21의 IFF 신호를 탐지하고 공습부대에게 조기 경보를 수행했던 EC-121 리벳탑 전자전기가 정비를 위해서 최전방을 이탈한 상태여서 미그캡을 수행하는 팬텀 편대는 기습에 대응하는 것이 더 어려워진 상태였습니다. 반면 거듭되는 실전을 통해서 매복 전술을 마스터한 미그-21 조종사들은 야금야금 미군기들을 격추시켰으며 미 공군은 더욱 골치를 썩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이 무렵부터 북베트남 방공군은 소련의 지원하에 팡송 F 레이더를 운용하기 시작합니다. 이 신형 레이더는 미 공군기들이 장착한 ECM pod의 전파 방해를 어느 정도 극복하고 SAM을 발사할 수 있었으며 패시브 방식의 전자광학 모드를 가지고 있어서 미 공군의 와일드 위즐기들이 탐지하기 어려웠죠. 팡송 F 레이더는 미그-21과 같이 운용되면서 실전에서 그 위력을 발휘합니다. 미그-21이 매복 전술을 구사하며 미군기들의 밀집 대형을 와해시킨 후에 사라지고 나면 잠시 후에는 SA-2 지대공 미사일들이 미군기들을 노렸던 것입니다. 미그-21의 기습으로 밀집 대형이 깨진 미 공군기들은 ECM jamming의 농도가 약해졌으며 이렇게 되면 팡송 F 레이더가 미군기들을 조준할 수 있었죠. ECM jamming에도 불구하고 구름 아래쪽에서 갑자기 날아오는 SA-2 지대공 미사일들은 미군 조종사들을 혼란에 빠뜨립니다. 11월 19일에는 하루 동안 무려 44발의 SAM이 발사되었으며 이 중 4발이 미군기들을 명중시킵니다. 더구나 이후에 4일 동안 8대의 미군기가 SAM에게 희생되면서 미군의 항공작전은 크게 위축됩니다. 소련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북베트남군은 하노이와 하이퐁 주위에 SAM 사이트를 계속 증강했으며 이후에는 하루에 60발의 SAM이 발사되는 날도 있었죠. 특히 ECM pod를 장착하지 않았던 미 해군기들은 공군기들에 비해 북베트남의 SAM에게 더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팡송 F 레이더가 도입된 67년 후반기에 미 공군은 6대를 손실했지만 미 해군은 24대를 손실한 것입니다. SAM의 위협이 증폭되자 미군기들의 항공작전은 더욱 위축되었으며 북베트남 비행장 공습작전은 완전히 중단됩니다. 비행장이 안전해지면서 사기가 오른 미그-21 조종사들은 더욱 대담하게 요격에 나섰으며 매복 전술을 진화시킵니다.
11월 중순부터는 두 대씩 출격하던 미그-21 전투기들이 편대를 4대로 늘리게 되는데, 선두의 미그-21 두 대가 먼저 매복 전술을 시도하고 미군기들의 대형을 깨뜨립니다. 이렇게 되면 미군 조종사들은 이탈하는 미그-21에게 관심을 집중하게 되는데, 이 순간 또 다른 미그-21 두 대가 미군기들을 후방에서 기습하는 2단 매복 전술을 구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더구나 이 무렵부터 대담해진 미그-21 조종사들은 기습 공격 후에 중공으로 도주하지 않고 구름 아래로 강하해서 푸겐 비행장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재급유와 재출격이 훨씬 용이했으며 베테랑 조종사들은 하루에 4회 이상 출격하는 경우도 있었죠. 미그-21은 67년 10월부터 11월 말까지 미군기 22대를 격추하는 놀라운 성과를 올렸으며, 같은 기간 동안 미그기들은 10대가 격추되었지만 이중 8대는 구식이었던 미그-17이었으며 미그-21의 손실은 겨우 2대였습니다. 10월 초부터 11월 말까지 2개월간의 공중전에서 미그-21의 격추 교환비를 계산해보면 무려 11대 1로 나타나는데, 세계 최고 수준의 레이더 관제를 받으며 매복 전술을 구사하는 하늘의 여우들이 치명적인 적수로 성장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죠. 더구나 이 기간 동안 미그-21이 격추한 22대의 미군기 중에서 팬텀이 8대나 포함되어 있었는데 미그-21과 팬텀의 격추 교환비는 4대 1이었습니다. 67년 1월부터 6월 말까지 초반의 6개월은 팬텀이 13대 0이라는 일방적인 격추 교환비로 미그-21을 압도했지만 67년 후반기에는 미그-21이 전세를 뒤집어버린 것입니다. 하늘에는 사냥감이 넘쳐나고 있었으며 철저하게 유리할 때를 골라 요격할 수 있었던 북베트남 조종사들은 연일 격추 전과를 쌓고 있었는데, 이 무렵부터 북베트남 공군의 미그-21 에이스가 배출되기 시작합니다. 67년 11월 18일 응웬 방콕 대위가 미그-21 조종사로서는 첫 번째로 에이스에 등록한 것입니다. 참고로 북베트남 최초의 에이스는 미그-17 조종사 응웬 반바이였으며 북베트남의 기록에 의하면 1년 전인 66년 9월 5일 에이스로 등록했다고 합니다.
67년 12월 말이 되자 북베트남 공군은 수적 질적으로 크게 성장하게 되는데 소련의 지원으로 미그-21 전력은 25대로 늘어났으며 미그-17 전력도 80대 이상이 됩니다. 더구나 몇 개월 전에 소련에 파견돼서 훈련에 집중하고 있었던 미그-21 조종사 23명이 북베트남으로 돌아오면서 아슬아슬하던 조종사 자원도 숨통이 트였죠. 한편 67년 11월부터 12월까지 악천후가 지속되고 미그-21과 샘의 조합이 맹위를 떨치자 미군의 항공작전은 성공률이 크게 떨어졌으며 이런 답답한 상황은 12월 말까지 개선될 기미가 없어 보였죠. 12월 말부터 팡송F 레이더를 교란할 수 있는 신형 ECM 포드가 공급되면서 샘에 대응할 수 있게 되었지만 미그-21의 매복 전술만큼은 마땅한 대응책이 없어서 미 공군 조종사들은 출격할 때마다 불안해하고 있었죠. 한편 1968년 1월이 되자 어느덧 4년째로 접어든 지상전의 상황도 여전히 답답한 상태였는데 미군은 정글 속에서 벌어지는 베트콩과의 숨바꼭질에 지쳐가고 있었으며 결정적인 승기를 잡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 행정부와 미군은 홍보 자료를 통해서 막강한 미군이 지상과 하늘에서 적군을 제압하고 있으며 얼마 남지 않은 잔당을 소탕한다면 베트남 전쟁의 승전이 머지 않았다고 홍보하고 있었죠. 조금만 더 몰아붙이면 전쟁을 끝낼 수 있다고 주장했던 웨스트모어랜드 장군은 더 많은 병력을 베트남으로 파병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쟁의 실상은 전혀 달랐습니다. 물론 미군의 화력은 막강했으며 전투가 벌어질 때마다 베트콩과 북베트남군에게 훨씬 많은 사상자를 안기고 있었지만 한치 앞이 안 보이는 정글 속에서 벌어지는 게릴라전에서 적을 완전히 제압하고 점령 지역을 유지하는 것은 불가능했죠.
어느새 4년째로 접어든 길고 지루한 전쟁에서 미군의 누적 사상자는 5만 명을 넘어가고 있었으며 전쟁의 환멸을 느끼고 있었던 미군 병사들은 1년의 의무 복무기간 동안 살아남기를 기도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한편 68년 1월이 되자 북베트남 국방장관 보 응웬 지압은 지루하게 전개되는 베트남 전쟁의 판도를 단숨에 바꿔버리기 위한 대규모 공세작전을 은밀하게 준비합니다. 이 공세작전은 베트콩과 북베트남군의 연합작전으로 전개될 것이며 1월 30일부터 시작되는 베트남 최대의 명절 테트를 이용할 예정이었죠. 이 야심찬 작전이 성공한다면 DNBNF의 영광을 재현하게 될 것이며 북베트남군과 베트콩은 막강한 미군을 몰아내고 전쟁의 주도권을 장악하게 될 것입니다. 1월 초부터 북베트남군은 대규모 무장 병력을 난파하고 있었으며 남베트남의 최북단 고지대에 위치하고 있었던 미 해병대 전진기지 케산을 향해 2개 사단급의 병력을 집결시키며 공격 준비에 들어갑니다. 케산에는 3,500여 명의 미 해병대와 2,000명의 남베트남군이 주둔하고 있었는데 호치민 루트로 침투한 북베트남군은 은밀하게 포위망을 좁혀오고 있었죠. 68년 1월 21일 공격 준비를 완료한 북베트남군 2개 사단이 강력한 포격으로 공세를 시작했으며 포위망을 완성한 북베트남군 병력은 케산을 향해 악귀처럼 덤벼들어 미 해병대를 몰아붙입니다. 하지만 미 해병대는 DNBNF의 프랑스군이 아니었죠. 해병대원들은 전열을 정비하고 즉시 응전했으며 미군 사령부는 항공전력을 총동원해서 케산을 포위한 북베트남군을 전멸시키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케산의 하늘에는 긴급 호출을 받고 출동한 미군기들이 몰려오고 있었죠. 이렇게 해서 베트남 전쟁에서 가장 치열했던 전투로 기록되는 케산 전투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미군의 이목이 케산에 집중되는 사이에 베트콩과 북베트남군은 남베트남 전역으로 침투하고 있었으며 미군이 상상조차 못했던 훨씬 강력한 공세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베트남 전쟁의 전황에 큰 소용돌이를 유발하는 테트 공세의 서막이 열린 것입니다. 베트남 항공전은 다음 회로 이어집니다. 여기는 밀리터리 항공의 잡학 채널 불타는 하늘입니다.